안녕하세요. 응원단입니다. 당신은 진창 속에 갇혀있다고 느낀 적이 있나요? 꿈이 보이긴 하는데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있는 것 같은 느낌. 마치 당신이 무엇을 하든 제자리에서 달리고 있는 것 같은 느낌 말이에요. 원하는 것이 더 이상 가까워지지 않는 것이 답답하신가요? 그렇다면 여기 한 가지 생각이 있습니다. 만약 그 모든 꿈과 목표를 푸는 열쇠가 바쁜 와중에, 열심히 일하는 와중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의 정신의 힘, 좀 더 구체적으로 시각화의 힘 안에서 발견된다면 어떨까요? 모든 것은 정신의 발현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 현대인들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지만 과거 수천 년 동안 실행되어 온 것입니다. 시각화는 울창한 숲에서 길을 발견하는 것과 같습니다. 미국의 철학자이자 심리학자인 윌리엄 제임스는 우리 시대의 가장 위대한 발견은 인간이 정신의 태도를 변화시킴으로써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바로 이곳이 시각화가 빛이 나는 곳입니다. 시각화는 당신의 삶을 놀라운 방법으로 바꿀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실제 건물이 만들어지기 전에 청사진을 그리는 건축가라고 당신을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여기에서 건축가이고 당신이 짓고자 하는 건물을 짓게 됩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이 당신의 삶이라는 건축물을 어떻게 만드실 건가요? 이 영상은 이것에 관한 것입니다. 시각화의 힘이 어떻게 진창에서 벗어나서 꿈이 단지 꿈에만 머무르지 않는 삶에 발을 들여놓을 수 있을지, 그러한 비밀의 무기가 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거기까지 가기 위해서는 우선 시각화 자체를 이해해야 합니다. 당신은 이 시각화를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지만 사용하는 방법을 잊어버린 초능력 같은 것이라고 생각해도 괜찮습니다. 당신이 햇살이 내리쬐는 해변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라든가, 아니면 면접을 멋지게 통과하는 상상을 하는 그런 경우 있잖아요. 바로 그런 경우들이 다 시각화입니다. 하지만 이 시각화란 단순한 공상 이상입니다. 그건 마치 당신이 감독이고 각본가이고 그리고 주인공이 영화를 제작하는 것과 같아요. 시각화는 당신이 원하는 그 삶을 머릿속에서 아주 작은 세부사항까지 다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건 대학 합격증을 들고 기쁨을 느끼면서 가족들의 자랑스러운 미소를 보는 당신의 모습을 상상하는 것과 같은 겁니다. 아니면 당신은 성취의 순간을 느끼면서 마라톤 결승선을 통과하는 것을 시각화할 수도 있습니다. 시각화란 당신의 정신 속에 선명하고 생생한 그림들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하지만 단지 보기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시각화란 이러한 장면들을 느끼고 믿는 것입니다. 시각화를 할 때 당신은 단지 그 장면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장면 안에 들어있습니다. 발가락 사이에 모래를 느끼는 거예요. 군중들이 환호하는 걸 듣는 겁니다. 새 집의 페인트 냄새를 맡아보세요. 당신의 뇌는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와, 진짜 같은데? 그리고 거기서 마법이 시작됩니다. 시각화는 당신을 위해서 상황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기 자신을 건강하고 튼튼하다고 시각화해보세요. 많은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이 자신의 건강한 모습을 시각화할 때 그들의 몸은 그것을 믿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정신은 치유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강력한 동반자예요. 또한 당신은 재정적인 자유를 꿈꿀 수도 있습니다. 그려보세요. 지금 당신을 성공한 사람으로 그려보세요. 돈을 현명하게 다루면서 편안하게 살고 있는 그런 사람으로요. 그것은 당신의 재정적인 여정을 위해서 내비를 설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사랑을 찾으시거나 현재 관계를 강화하고 싶으신가요? 행복하고 사랑스럽고 만족스러운 관계를 상상하세요. 시각화가 도와줄 겁니다. 목표가 있나요? 시각화를 하세요. 책을 쓰고 싶으신가요? 사업을 시작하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싶으신가요? 그것을 하는 자신의 모습을 그리세요. 그리고 그 안에서 성공하세요. 시각화는 당신 삶의 모든 영역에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당신이 원하는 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그리는 것이 시각화의 첫 번째 단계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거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여기가 당신이 시각화의 실제 과정을 이해할 필요가 있는 부분이에요. 시각화를 당신의 걸작을 만든 것이라고 생각하세요. 처음에는 다소 어려워 보일 수도 있지만 계속하면 당신은 곧 쉽게 미래를 그릴 수 있습니다. 이제 시작하려면 먼저 당신의 꿈의 청사진, 즉 우리가 이상화라고 부르는 것을 만들어야 합니다.
당신 자신을 건축가라고 생각해 보세요. 청사진이 필요하겠죠? 이상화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상화란 원하는 것에 대한 큰 꿈을 꾸고 구체적으로 들여다볼 수 있는 바로 그런 것입니다. 행복하고 싶다 같이 모호하게 말하지 마세요. 세세한 부분까지 다 들여다보세요. 당신 자신에게 행복이 정확히 무엇을 말하는지 물어보세요. 그게 성취감을 주는 직업인가요? 사랑하는 가족인가요? 세계를 여행하는 것인가요? 이 단계는 무대를 만들어주는 단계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이상화는 당신의 뇌에게 말해줘요. 이봐, 이게 우리가 목표로 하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아요. 당신의 목적지의 정확한 주소로 내비게이션을 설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선명함과 꾸준함을 가져야 합니다. 선명함은 가능한 한 세부적인 것을 의미합니다. 정신 속에 그림을 그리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모든 색깔을 다 보세요. 감정을 느껴보세요. 소리를 들으세요. 이미지가 선명할수록 당신의 정신 속에는 더 현실적이 됩니다. 그 다음 꾸준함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볼게요. 꾸준함은 시각화에 연료를 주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은 이 꾸준함을 통해서 생생한 이미지를 계속 가지고 있게 돼요. 계속 다시 시각화에 방문하세요. 식물에 물을 주거나 체육관에서 계속 운동을 하는 것처럼요. 더 많이 할수록 그 이미지는 더 강하고 생생해집니다. 양치질을 하거나 휴대폰 확인하는 것처럼 시각화를 매일의 습관으로 만드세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 꾸준한 정신적인 예행 연습이 당신의 현실을 재형성하기 시작할 겁니다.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운동을 약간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눈으로 덮인 산비탈에 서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잠시만 눈을 감으세요. 당신 주변에 끝없이 펼쳐진 하얀 눈을 보세요. 당신의 피부 위에 차가운 공기를 느껴보세요. 발 밑에 있는 부드러운 눈에 아삭거리는 소리를 들어보세요. 공기 중에 신선한 나무의 냄새를 느껴보세요. 추위에도 불구하고 따뜻한 감각이 느껴지죠? 포근한 겨울 장비에 쌓여 있으니까요. 이 운동은 당신의 정신을 위한 즐거운 휴가가 아니고요. 당신의 뇌가 새로운 현실을 창조하고 믿게끔 가르치는 거예요. 당신이 그것을 더 생생하게 상상할 수 있을수록 그것은 당신에게 더 현실이 되고 당신의 사고방식과 삶에 더 강하게 영향을 미칩니다.
시각화의 과정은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세요. 그것은 연습이 필요하지만 일단 당신이 시각화를 이해하고 나면 당신은 미래에 자신과 할 수 있는 대화들에게 놀랄 것입니다. 계속 시각화를 하세요. 그러면 곧 당신이 정신 속에 아주 생생하게 그려온 그 꿈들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다음에는 이 모든 시각화들이 어떻게 당신을 변화시킬까요? 이제 그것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제임스 앨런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당신은 당신의 생각이 데려온 곳에 있다. 당신은 당신의 생각이 데려갈 곳에 내일 있게 될 것이다. 이것은 우리가 시각화의 영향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바로 요점을 말해주고 있어요. 이 모든 것은 모두 당신의 생각을 바꾸는 것입니다. 시각화를 할 때 당신은 그저 공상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적극적으로 당신의 미래를 조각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만일 당신이 성공, 행복, 건강, 그리고 사랑을 상상하면서 시간을 보낸다면 당신의 정신은 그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이제 이전과는 다르게 생각하고 사물을 다르게 봅니다. 마치 정원의 씨앗을 심는 것과 같은 거예요. 당신이 이러한 생각들을 계속 키우고 양육할수록 그것들은 더 커지고 결국 현실로 꽃을 피우기 시작합니다. 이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는 않지만 강력한 변화입니다. 한때 장애물로 보였던 곳에서 기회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역경은 장애물이 아니라 디딤돌이 됩니다. 그것은 모든 것을 더 명확하고 더 성취 가능한 것으로 보이게 만드는 새로운 안경을 쓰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 이 모든 것의 배후에 있는 진정한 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잠재의식은 당신이라는 배의 엔진룸과 같은 거예요. 당신이 의식하지 못할지라도 이 잠재의식은 모든 것을 작동시켜줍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당신의 현실을 형성하는 데 매우 강력합니다. 그건 마치 충실한 하인과 같아요. 그것은 당신의 생각을 통해서 공급하는 것을 듣고 그것을 당신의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당신이 시각화를 할 때 당신은 잠재의식에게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당신은 시각화를 통해서 이것이 내가 이루고 싶은 것이야 라고 잠재의식에게 말해주는 겁니다. 여기 놀라운 부분이 있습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현실과 상상력의 차이를 구별하지 못합니다. 무언가를 생생하게 시각화를 하면 당신의 잠재의식은 마치 그것이 실제인 것처럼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당신의 행동과 습관을 일치시키기 시작하고 시각화를 현실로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상황까지 끌어들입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에서 진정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당신의 프로그래밍을 계속해서 시각화하면서 당신의 잠재의식은 목표와 일치하는 기회를 인식하고 잡아냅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당신의 목표로 향하는 가장 좋은 경로를 탐색하기 시작하고 그 과정 속에서 교통체증이나 도로 차단 같은 것들을 피합니다. 바로 여기에 시각화의 진정한 힘이 있습니다. 정신 속에 있는 예쁜 그림을 보는 것만이 아니에요. 내면의 프로그래밍을 바꾸는 것이에요. 당신의 생각과 신념의 청사진 말입니다. 당신이 이것들을 바꾸면서 당신은 주변의 세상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이제 한때 당신의 눈에 보이지 않던 기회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목표에 도달할 수 있도록 당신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당신의 삶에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우주가 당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스스로 재배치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다시 말하자면 당신은 이것을 믿어야 합니다. 흙에 묻힌 씨앗처럼 당장은 그 결과를 볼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지표 아래에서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당신의 이런 꾸준한 일관적인 시각화는 이러한 씨앗들을 기르는 것입니다. 이 씨앗들은 시간이 지나면 흙을 뚫고 나와서 햇볕을 받게 될 겁니다. 이렇게 시각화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아봤는데요. 이건 마술과 같습니다. 당신이 이것을 실제 생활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한번 이제 얘기해 볼게요. 이건 마치 당신의 삶의 다양한 측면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준비가 된 스위스 다용도카를 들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첫 번째, 건강입니다. 이야기했듯이 당신의 정신은 당신의 몸을 치유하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 이면에는 과학이 숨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운동선수들은 신체 능력을 향상시키는 훈련을 위해서 시각화를 사용합니다. 그들은 그들의 운동 루틴을 완벽하게 상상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 정신의 연습은 그들의 신체 능력을 정말로 향상시키는 것으로 증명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시각화는 운동선수들만 위한 게 아니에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부와 풍요로 넘어가겠습니다. 재정적인 목표를 달성하는 자신의 모습을 시각화 해보세요. 더 많은 월급을 벌고 있을 수도 있고 상당한 금액을 저축하고 있을 수도 있고 빚이 있다면 빚을 다 청산했을 수도 있습니다.
재정적인 자유로움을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할 수 있는 일들과 정신의 평화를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정신은 이러한 비전을 실현할 수 있는 기회를 찾기 시작합니다. 새로운 일자리를 발견하거나 사업 아이디어를 생각해내거나 더 현명한 재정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일 수도 있죠. 정신의 초점이 현실의 자석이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적인 목표를 달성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시각화는 당신의 성공을 위한 청사진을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이 취업 면접이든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사람과의 관계를 개선하는 것이든 이 모든 것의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결과를 시각화하면 기초를 세우게 됩니다. 상황을 자세하게 상상하세요. 관련된 사람들, 그 사람들과의 대화, 가장 중요하게는 성공적인 결과를 상상해보세요. 목표를 달성하는 것과 관련된 감정을 느껴보세요. 이 정신적인 리허설은 당신이 새로운 현실에 준비를 할 수 있도록 해주고 당신의 자신감을 키워주고 성공을 위한 준비를 해줄 거예요. 시각화의 세계를 알아봤던 우리의 여정을 마무리하면서 몇 가지 중요한 점을 기억해 보겠습니다. 시각화는 단지 몇몇 소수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 각자가 가지고 있는 힘입니다. 우리 모두가 정신 속에 비밀의 무기를 가지고 있는 것과 같은 거예요. 여러분은 모두 당신 안에 시각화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숨쉬는 것처럼 자연스럽습니다. 당신은 어렸을 때부터 그것을 사용해 왔습니다. 꿈을 꾸고 희망하고 상상하면서요. 차이점이 있다면 이제 당신이 그것을 더 의식적으로 사용할 것이라는 겁니다. 더 목적적으로. 그것은 당신이 도구상자 안에 강력한 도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줄곧 인지하고 있는 것과 같은 겁니다. 상상화는 당신의 미래를 형성하고 현실에 영향을 미치고 당신의 깊은 욕망과 일치하는 삶을 창조해내는 당신의 내재적인 능력입니다. 자, 뭘 기다리고 있죠? 이 놀라운 도구를 이제 사용하기 시작하세요. 목표를 시각화하기 위해서 매일 몇 분 시간을 내세요. 당신이 원하는 직업, 당신이 소중히 여기는 관계 자세하게 머릿속에 그려보세요. 당신이 마땅히 받아야 할 건강과 활력을 그려보세요. 이 이미지들이 당신의 정신을 채우고 그것들이 가져오는 감정을 느끼도록 하세요. 그리고 시각화에 그치지 마세요. 그것을 행동과 결합하세요.
시각화는 무대를 마련하지만 활기를 불어넣는 것은 당신의 행동입니다. 행동은 당신의 내면의 비전과 외부의 노력 사이의 파트너십이에요. 시각화와 행동은 이 함께 당신이 꿈꿔왔던 곳으로 당신을 데려갈 수 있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팀을 형성합니다. 전체 논의를 요약해 보겠습니다. 생각의 힘은 매우 강력합니다. 노먼 빈센트 필은 생각을 바꿔라. 그러면 당신은 현실을 바꾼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단순하지만 심오한 진술은 시각화의 본질을 잘 드러냅니다. 당신의 생각은 당신의 세계를 재구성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눈에 보이는 것으로 바꾸고 꿈을 현실로 가지고 오세요. 시각화의 세계로 들어갈 때 이 생각을 가지고 가세요. 당신의 정신이 캔버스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오늘 당신이 그 위에 그리는 것은 내일 당신의 현실이 될 것입니다. 끝판왕급 난이도 인생게임에 지친 당신을 위한 응원단의 응원은 계속됩니다.